We are now going on to day 6 after the catastrophic flood.
지금 인터넷 항공 승무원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한 러시아 베테랑 스튜어디스의 보고서 한 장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15년간 30개국 넘게 세계를 누빈 베테랑 중 베테랑이었죠. 하지만 한국에 대해선 회의적이었습니다. K-팝 K컬처는 한순간 유행일 뿐 허상 같은 거라고 비웃었죠. 그런데 그런 그녀가 한국 도착 단 1분 만에 그 생각을 완전히 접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걸까요? 한국에서의 단 3일이 무엇이길래 그녀를 이렇게 바뀌게 만들었을까요? 그 놀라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러시아 국영 항공사에서 15년간 승무원으로 일해왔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직원 휴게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후배 에카테리나가 들떠서 다가왔습니다. 언니, BTS 새 앨범 들어봤어요? 정말 대박이에요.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또 시작이구나 싶었습니다. 에카테리나는 K-팝에 완전히 빠져 있었거든요. 에카테리나, 그런 화려한 무대는 다 돈으로 만든 환상이야. 현실은 후진국이라고. 언니가 뭘 안다고 그래요? 한국 가본 적도 없으면서. 에카테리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저는 어이없어서 웃었어요. 가볼 필요도 없어. K-팝 영상 몇 개 보면 다 알 수 있거든. 전부 세팅된 거야. 그때 팀장이 들어왔습니다. 다음 주 노선 배정을 발표한다고 했어요. 저는 유럽 노선을 기대하고 있었죠. 그런데 제 이름 옆에 적힌 건 인천이었습니다. 한국이요? 맞아, 타티아나. 인천 노선 맡아줘. 순간 에카테리나가 환하게 웃었어요. 언니, 이제 직접 확인할 수 있겠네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별 기대 안 한다고 했죠. K-팝 무대 뒤에 가면 실망스러운 현실만 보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에카테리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언니, 언젠간 알게 될 거예요. 한국이 얼마나 멋진 나라인지. 그럴 리 없어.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15년간 세계 곳곳을 다녀봤거든요. 어떤 나라든 관광객에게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죠. 진짜 모습은 숨기고 말이에요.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에카테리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안타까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볼 뿐이었죠. 휴게실 분위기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저는 커피를 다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한국 가서 에카테리나의 환상이 얼마나 허무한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제 고집스러운 편견이 얼마나 뿌리 깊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럽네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창밖 풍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공항이 엄청나게 크고 현대적이었어요. 마치 미래 도시 같았죠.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겉모습에 속으면 안 되거든요. 승무원 통로로 나오면서 공항 내부를 살펴봤어요. 깨끗하고 넓었습니다. 안내 표지판들이 여러 언어로 적혀 있었죠. 러시아어도 보였어요. 꽤 정확한 번역이었습니다. 로봇이 안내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첨단 시스템이었습니다. 자동으로 수화물을 처리하는 장치들도 신기했죠. 대형 위탁 수화물을 로봇이 자동으로 운반하는 모습이 놀라웠어요. 하지만 이런 건 돈만 있으면 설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출입국 심사대로 향했어요. 줄이 길지 않아서 금방 제 차례가 왔습니다. 심사관은 제 여권을 받더니 모니터를 확인했어요. 그리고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환영합니다, 코즐로바 씨. 심사관이 러시아어로 완벽한 발음으로 제 이름을 불렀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보통은 영어로 대화하거든요. 러시아어 하세요? 조금요. 좋은 여행 되세요. 심사관이 미소 지으며 여권을 돌려줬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공항을 빠져나왔어요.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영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창밖으로 고속도로가 보였어요. 넓고 잘 정비된 도로였습니다. 건물들도 깔끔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공항 주변이니까 당연히 잘 꾸며놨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시내로 들어가면서 풍경이 더 화려해졌어요. 높은 빌딩들과 네온사인들이 반짝였습니다. 마치 영화 세트장 같았죠. 다 쇼구나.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관광객들을 위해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거라고 확신했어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프론트 직원이 유창한 영어로 체크인을 도와줬어요. 너무 친절해서 오히려 어색했죠. 러시아에서 오셨군요. 여행 목적이세요? 아니요, 승무원이에요. 아, 그렇군요. 편안히 쉬세요. 직원이 깍듯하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역시 외국인 손님이니까 특별 대우하는 거겠지. 방에 들어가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밤이었는데도 거리가 환했어요. 사람들이 여유롭게 걸어다니고 있었죠. 새벽에도 불이 켜진 가게들이 보였습니다. 다른 나라였다면 이미 다 문 닫았을 시간인데 말이에요. 여성들도 혼자서 밤거리를 자연스럽게 걸어다니는 모습이 보였어요. 치안이 정말 좋은 것 같았지만 관광지라서 그런 거겠죠. 다음 날 아침 일찍 나갔습니다. 관광지 말고 진짜 서민들이 사는 동네를 보고 싶었어요. 지하철을 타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역이 깨끗하고 체계적이었어요. 하지만 이것도 주요 역이라서 그런 거겠죠. 전철을 기다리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철이 도착하자 내리는 사람을 먼저 기다렸어요. 그리고 질서정연하게 탔죠. 연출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의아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연스럽게 질서를 지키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확신하지 못했어요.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상인들이 바가지를 씌우거나 무례하게 굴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정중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었죠. 외국인이라고 바가지 씌우려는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상하네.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뭔가 일관성이 있었거든요. 공항에서부터 시장까지 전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보통은 격차가 있기 마련인데 말이에요. 지하철역에서 더 신기한 일들을 봤습니다. 노약자석이 비어 있었어요. 사람이 많은데도 젊은 사람들이 앉지 않았죠. 할머니 한 분이 타시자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닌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러시아에서는 보기 드문 광경이었거든요. 사람들의 표정도 차분했습니다. 서로 배려하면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런 시민의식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시장을 더 둘러봤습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과일을 팔고 있었는데 저에게 시식을 권했어요. 맛봐보세요. 달아요. 한국말로 말씀하시다가 제가 못 알아듣는 걸 보고 몸짓으로 설명하셨습니다. 과일이 정말 달았어요. 하나 사려고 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했습니다. 외국인이라서 바가지 안 씌우나? 의외였어요. 보통은 관광객에게 비싸게 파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아주머니는 과일을 예쁘게 포장해 주시면서 미소 지으셨습니다. 편의점에 들어갔어요. 직원이 인사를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목소리가 자연스러웠어요. 억지로 하는 것 같지 않았죠. 물건을 계산할 때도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과도하지 않았어요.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정중했습니다. 이게 훈련된 건가 아니면 습관인 건가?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너무 일관성이 있었거든요. 한두 명이 아니라 만나는 사람마다 비슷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했어요. 직원이 서툰 영어로 대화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러시아? 와우, 먼 곳에서 오셨네요. 커피 맛도 괜찮았어요. 가격도 합리적이었죠. 저는 창가에 앉아서 거리를 관찰했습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는데도 서로 부딪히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있었어요. 제가 감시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리 없죠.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러웠거든요. 한국 사람들의 기본적인 시민의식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현지인들이 가는 곳으로 가고 싶었어요. 골목길에 있는 작은 삼겹살집에 들어갔습니다. 손님들로 북적였죠. 사장님이 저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셨어요. 어서 오세요. 러시아에서 오셨나요? 어떻게 아세요? 얼굴이 러시아분 같아서요. 저는 박동식이에요. 박동식 사장님이 직접 자리까지 안내해 주셨습니다. 메뉴를 영어로 설명해 주시려고 노력하셨어요. 삼겹살이 뭔지 몸짓으로 보여주시기도 했죠. 한국 처음이세요? 네, 처음이에요. 그럼 제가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박동식 사장님이 직접 고기를 구워주셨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예상 못했어요. 고기가 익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상추에 고기를 싸서 주셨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박동식 사장님이 계속 챙겨주시는 게 부담스러웠어요. 이렇게까지 친절할 이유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 팁을 주려고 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보통 팁을 주거든요. 이거 팁이에요. 그런데 박동식 사장님이 손을 저으시며 거절하셨어요. 팁은 안 받아요. 손님을 가족처럼 대하고 싶어서요. 가족이요? 네. 러시아에서 멀리 오셨는데 좋은 기억 남기고 가셨으면 해요. 순간 목이 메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러시아도 좋은 나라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기억되고 싶어요. 박동식 사장님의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감정이 올라왔어요. 이건 연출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었죠. 저는 처음으로 제 편견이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친절이 가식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정말 진심으로 외국인을 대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다음 날 포장마차에서 떡볶이를 먹어봤습니다. 이명자 아주머니가 운영하는 곳이었어요. 빨간 떡볶이가 매워 보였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매워요. 괜찮겠어요? 이명자 아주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자신 있다고 했죠. 러시아 음식도 매운 게 있거든요. 첫 입을 넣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너무 매웠어요. 혀가 마비될 것 같았죠. 물을 벌컥벌컥 마셨는데도 소용없었습니다. 아이고, 많이 매우시네요. 이명자 아주머니가 깜짝 놀라서 달려오셨어요. 우유를 가져다 주시면서 걱정하셨습니다. 우유 드세요. 우유가 매운맛을 없애줘요. 우유를 마시니 조금 나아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매웠습니다.
이명자 아주머니가 튀김까지 가져다 주셨어요. 이것도 드세요. 공짜예요. 공짜요? 외국에서 온 분이 매워서 고생하는데 돈을 어떻게 받아요? 이명자 아주머니의 표정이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계셨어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제가 무리해서 매운 음식을 선택한 건데 아주머니가 왜 미안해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괜찮아요. 제가 잘못 선택한 거예요. 그래도 좋은 기억 하나라도 남기고 가세요. 이명자 아주머니가 손수 튀김을 접시에 담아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기억은 사람을 바꾼다고 하거든요. 좋은 기억이 있으면 한국을 다시 오고 싶어질 거예요. 그 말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매운맛 때문이 아니었어요. 이명자 아주머니의 따뜻한 마음 때문이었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연출이 아니라는 걸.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 진짜라는 걸 말이에요. 아주머니는 제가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계속 신경 써주셨습니다. 마치 손녀를 돌보는 할머니 같았어요. 이런 진심 어린 배려를 받아본 게 언제였을까 싶었습니다. 마지막 날 지하철을 타고 공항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출근 시간이라 사람이 많았어요. 할머니 한 분이 손잡이를 잡고 계시는데 갑자기 휘청거리셨습니다. 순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움직였어요. 한 남성이 할머니를 부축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자리를 양보했죠. 또 다른 사람은 물을 건네줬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물 좀 드세요. 여기 앉으세요. 아무도 지시하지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역할을 나눠서 도왔습니다. 마치 연습한 것처럼 척척 움직였어요. 이런 시민의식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할머니가 안정을 찾으시자 사람들은 조용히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김하늘이라는 대학생이 제게 말을 걸었어요. 할머니 괜찮아지셨네요. 정말 놀라웠어요. 모두가 자연스럽게 도왔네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김하늘의 표정이 진짜로 당연하다는 듯 했어요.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식이었죠. 러시아에서는 이런 일이 잘 없어요. 아, 그래요? 여기서는 보통 이래요. 김하늘이 순수하게 대답했습니다. 자랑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어요. 그냥 일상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할머니가 다음 역에서 내리시면서 고개를 숙여 인사하셨어요. 도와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인사를 받았습니다. 아무도 생색내지 않았어요. 이게 한국인들의 진짜 모습이구나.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쇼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일상이었죠. 서로를 배려하는 게 습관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제 편견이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따뜻하고 더 인간적인 나라였어요. 밤늦게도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치안, 외국인에게도 진심으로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이런 놀라운 시민의식까지 모든 게 놀라웠습니다. 공항으로 가기 전에 이명자 아주머니 포장마차를 다시 찾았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고 싶었어요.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 반갑게 웃으셨습니다. 어머, 또 오셨네요. 이제 떠나세요? 네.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래도 한 번 더 와주셔서 고마워요. 이명자 아주머니가 조그만 열쇠고리를 꺼내셨어요. 한국 전통 문양이 새겨진 예쁜 것이었죠. 이거 가져가세요. 기념품이에요. 이런 걸 왜? 다음에 또 오세요. 약속이에요. 아주머니의 눈이 진심으로 반짝였어요. 저는 열쇠고리를 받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외국인이 떠날 때의 마음이 중요해요. 좋은 마음으로 떠나야 다시 오고 싶어져요. 이명자 아주머니의 철학이 깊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주머니, 저 이제 한국을 다르게 볼 것 같아요. 그럼 됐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 지난 며칠을 돌이켜봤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가짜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틀렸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친절과 배려는 진짜였어요. 인천공항의 첨단 시스템, 완벽한 치안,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들의 놀라운 의식 수준까지 모든 게 진짜였습니다. 비행기에서 에카테리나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 말이 맞았어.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야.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소비하지 않겠다. 한국은 콘텐츠가 아니라 사람이다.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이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편견이라는 벽이 무너지고 진정한 이해가 시작된 순간이었어요. 이명자 아주머니가 주신 열쇠고리를 꼭 쥐고 러시아로 돌아갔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따뜻한 나라였습니다. 새벽까지도 밝게 빛나는 거리, 외국인에게도 진심으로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만든 아름다운 나라였어요. 한 달 후 저는 다시 한국을 찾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개인 휴가였습니다. 회사에 휴가를 내고 온 첫 번째 여행지가 한국이었죠. 에카테리나가 깜짝 놀랐어요. 언니, 정말 한국 가요? 휴가를 내고요? 응. 제대로 보고 싶어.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반가웠어요. 익숙한 안내방송, 친절한 직원들, 모든 게 그리웠습니다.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진짜 한국을 느끼고 싶었어요. 먼저 이명자 아주머니 포장마차로 갔습니다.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셨어요. 어머, 정말 다시 오셨네요. 약속했잖아요. 또 온다고. 아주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며 제일 맛있는 음식들을 가져다 주셨어요. 이번에는 떡볶이 대신 순대국을 주문했죠. 맛있게 먹는 제 모습을 보시며 아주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진짜 한국 사람 다 됐네요. 박동식 사장님 삼겹살집도 다시 찾았습니다. 사장님이 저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러시아 승무원분, 또 오셨구나. 네, 또 먹고 싶어서요. 이번에는 다른 손님들과도 대화를 나눴어요. 옆 테이블 회사원들이 제게 소주 잔을 권했습니다. 서툰 영어와 몸짓으로 대화했지만 즐거웠어요. 한국인들의 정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지하철에서 김하늘을 우연히 만났어요. 놀랍게도 그가 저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승무원분 맞죠? 어떻게 기억해요? 인상이 깊었거든요. 한국 어떠셨어요? 김하늘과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젊은이들의 생각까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한국 친구들을 소개해주겠다고 했어요. 한국 친구 있으면 더 재밌을 거예요. 며칠 후 김하늘이 소개해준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대학생들이었는데 저를 진짜 언니처럼 대해줬어요. 함께 한강에서 치킨과 맥주를 마셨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죠. 언니, 한국어 배워봐요. 그럼 더 재밌을 거예요. 정말요? 네. 저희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렇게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려웠지만 재밌었습니다. 한국 친구들이 열심히 도와줬거든요. 마지막 날 밤 혼자서 서울 거리를 걸었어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밤거리가 아름다웠습니다. 여성 혼자 걸어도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이런 안전한 나라가 또 있을까 싶었습니다. 카페에 앉아 러시아 동료들에게 사진을 보냈어요. 모두들 놀라워했습니다. 타티아나 정말 변했구나. 한국이 그렇게 좋아? 저는 웃으며 답했어요. 응, 정말 좋아. 너희도 꼭 와봐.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다보며 생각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편견으로 가득했던 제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 한국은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선물해준 나라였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의 진짜 팬이 되었어요. 한국어도 계속 공부하고 있고 한국 친구들과도 계속 연락하고 있습니다. 다음 휴가 때도 당연히 한국에 올 거예요. 에카테리나가 맞았습니다. 정말 언젠가 알게 됐어요. 한국이 얼마나 멋진 나라인지.